친구들 안녕. 디노.
모니!
<laughs> 아, 뭐냐?
<laughs> 응?
우리 지난번 영상에 아주 재밌지 않았니?
엄청 재밌었지. 트램폴린도 타고 애니메이션도 보고 미끄럼틀도 타고 너무너무 재밌었잖아.
맞아, 맞아. 아, 또 놀고 싶다.
나도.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응?
바로 브라보키즈 파크 그림 조각 맞추기!
그림 조각 맞추기?
아, 그게 뭐예요?
저희가 제시한 미션을 수행하실 때마다 그림 조각을 하나씩 드릴 겁니다. 이 그림 조각 6개를 모두 맞히시면 그림 속 장난감을 두 분 모두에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뭐라고? 갑자기 우리한테 왜 이렇게 잘해주는 거야?
뭐?
뭐지?
야, 이 멍충아, 잘해주긴 뭘 잘해줘. 언제 한번 촬영 친구들 우리에게 잘해준 적 있니? 이거 엄청 어려울 거란 말이야.
아, 그래도 우리한테 선물 준다잖아.
아유, 난 안 믿어.
에이, 그래도 우리 준다는데 한번 해보자.
안 믿어, 안 믿어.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아우, 진짜. 봐봐, 후회하지 않는다잖아.
아, 진짜죠? 그러면 진짜 열심히 해서 선물 타갑니다.
응.
모니야, 준비됐니?
응?
자신 있지?
나 완전 준비됐지.
그럼 2위로 한번 가볼까?
좋았어!
렛츠 bravo!
브라보!
자, 모니야, 준비됐지?
준비됐습니다.
잘 받아야 돼.
잘 던져줘야 돼.
알았어, 30초야. 자, 준비, 시작!
아! 와!
아!
아! 대박, 대박, 대박. 와!
아!
거기다!
움직이지 마!
어떻게 빨리, 알았어, 알았어, 빨리, 빨리. 아! 대박! 아! 야, 됐어, 됐어! 30초 지났나요? 자, 됐습니다!
끝까지 해야지!
하나, 6개!
6개?
우리 성공했어!
엄청 많이 한 것 같은데 6개밖에 안 했어? 6개 성공인가요?
미션 성공!
봐봐, 나만 믿고 따라와.
내가 잘한 거거든?
자, 미션 성공! 퍼즐 주세요!
후!
근데 이것만 봐서 아직 선물이 뭔지 모르겠는데?
나도.
자, 다음 게임도 잘할 수 있지?
당연하지.
좋았어. 자, 다음 게임으로 가보자고!
디노만 잘하면 돼!
가자!
Let's go! 어? 디노 이거 뭐야? 오줌 쌌어?
아니야, 여기다 공 넣는 게임이잖아.
아, 맞다. 그래서 이거 갖고 왔구나.
저희 몇 개 넣어야 돼요?
볼풀 77개 넣어주시면
77개?
아, 77?
준비 시작!
77?
77! 5, 6, 7,
뭐 하는 거야, 다시.
아, 왜 그래?
하나, 둘, 셋, <laughs>
3, 2,
뭐야?
뭐 벌써 30초.
1, 0! 실패!
그렇게 멍청한 머리로 하니까.
뭐, 디노 너는!
아니, 너가 하나, 둘 하면 뭐 할 거야?
넌 어떻게 했는데?
둘, 넷, 여섯 이렇게 했지. 자, 첫 번째 실패했고 두 번째는 실패 없습니다. 몇 개예요?
42개 넣어주시면 됩니다. 42개.
네.
네!
준비, 시작!
예!
됐어요.
<laughs> 디노 너만 잘했으면 다 맞아.
몇 초요? 너만 잘했으면 다 맞아.
알았어, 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41, 42.
야, 디노!
성공했습니다. 아니, 5가지 빠샤메카?
빠샤메카드!
오, 아직 이렇게 해서 선물 모르겠는데. 자, 그러면 세 번째 게임으로 가볼까?
Let's go!
자, let's go!
Go, go, go!
모니야, 너 장난감 많이 알지? 자신 있지?
당연하지.
좋아요. 그러면 15초 동안 3개예요, 3개.
15초야? 너무 짧다.
자, 촬영 친구 말씀해 주세요.
킹가이즈 아이언트 소원수첩.
나 제일 잘하는 거부터.
킹가이즈 아이언트.
킹가이즈. 킹가이즈. 아이언트.
5, 4, 3,
킹가이즈.
야, 큰 거, 큰 거.
땡!
몰라.
실패! 한 번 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제 주세요.
크라이언 에이샤크 케이카스.
에이샤크입니다.
케이캅.
얘는 잠깐만요. 얼굴이 조금 아프지만.
시간 초과 땡!
야, 이 멍. 얘 얼굴이 어쩌고 저쩌고 일단 보여줘야지. 어우, 환장하겠네 진짜.
아니, 여기 조금 징그러워서 내가.
뭐가 진 거?
오토소닉 아이누크 트루.
오토소닉 아이노크 트루.
와우!
오토소닉 아이노크.
성공!
와! 디노, 디노, 디노.
친구들 봤죠? 모니랑 할 땐 못했는데 4초 남기고 디노가 혼자 하니까 되잖아.
되게 잘난 척하네요. 지금까지 다 못 맞췄으면서. 그래도 디노가 맞췄으니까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laughs> 섀도우 에반.
오!
아, 뭐지? 무슨 선물이지? 자, 그럼 빨리 네 번째 문제를 맞추러 가볼까요? 가자.
좋아요.
아, 좋았어.
디노 아주 활약 좋았어.
아, 좋았어. 자, 모니야 잘할 수 있지?
당연하지. 나 몸 쓰는 거 잘한다고 했잖아.
맞아, 넌 멍청하니까 몸 쓰는 거 잘할 수 있지?
너?
준비, 시작!
오, 잘하는데?
내가 모니가 이런 거 진짜 전문이라고. 야!
하나, 둘, 셋.
떨어지면 안 된다, 디노. 와, 몇 초입니까?
18초 남았습니다.
와! 와, 대박 사건.
성공!
성공!
저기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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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다섯 번째 조각을 맞추러 한번 가볼까?
좋아요.
자, 가자! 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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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30초에 10개를 낚아야 돼요. 모니 준비됐지?
나 준비됐어.
시작! 땡!
성공!
실패!
자, 첫 번째 실패했고, 두 번째.
실패!
와!
자, 세 번째 만에 시도입니다.
이번엔 진짜 할 수 있어요.
땡!
자, 네 번째 준비 다 됐습니다.
파이팅!
준비, 시작!
왜 이렇게 잘해?
됐습니다! 성공!
성공이야?
성공!
10초 남기고 디노, 모니, 성공!
성공한 거야? 이거 어떻게 받은 퍼즐인지 모르겠어.
어? 대박.
네.
자, 이제 마지막만 하면 우리 선물 받는 거야.
대박 사건.
자신 있지?
응.
가자! 자, 드디어 마지막 게임에 왔습니다. 자, 이것만 이기면 선물 받을 수 있어요.
맞아요. 근데 이거 디노 나랑 텔레파시 딱 통해가지고 딱 해야 되는 거 알지?
아니, 왜 멍청이랑 이러고 어려운 게임을. 문제 주세요!
목수도 고칠 수 없는 집은? 셋, 둘, 하나!
아, 잠깐만. <laughs>
더운 날에 운동하는 것은?
더운 날에 운동하는 것은요?
3,
부채질.
1.
부채질!
동시에 말씀 안 하셔서 땡! 거꾸로 자라는 것은?
고드름!
땡!
완전 멍청이! 똥개 바보 똥!
멍청이요?
걸어가면서 길 위에 도장을 찍는 것은? 3, 2, 1.
발자국.
발자국!
땡! 정답은 지팡이입니다. 언제나 말 다툼을 하는 곳은?
여기 똥개!
디노모니. 야, 이 멍청아!
구명 보트는 몇 명이나 탈 수 있을까요? 셋, 둘, 하나.
9명!
9명!
디노, 모니, 성공!
야!
따라따라따.
마지막 퍼즐인가?
이제 한번 조합을 해보러 갈까?
좋았어. 이제 다 맞춰보자.
Let's go.
과연 어떤 선물인지.
아싸, 선물. 아싸.
자, 모니야, 드디어 한번 맞춰보자.
도대체 뭘까 이게?
이게 뭘까?
따라따라따. 이거는 모서리 같아. 여기 여기. 오! 오! 나 이거 알 것 같아.
아, 이거!
어? 아이! 이거였구나. 아싸!
자, 저희 미션 성공한 거 맞죠?
빨리 성공이라고 외쳐주세요!
미션!
빨리 말해주세요!
빰빠람 빰빰빰빰빠람.
아, 진짜 이 똥멍청이 모니랑 이 어려운 게임을 제가 해내다니 그 어떤 게임보다 아주 값진 그런 승리인 것 같습니다.
뭐라는 거야? 나는 이길 줄 알았다고! 일단 빨리 선물 주세요!
우와, 대박!
디노!
오, 이거!
우리 거야 이거!
우와, 진짜 이거 주는 거예요?
대박 대박!
와, 진짜 이 영광을 이 똥멍청이 모니에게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됐냐?
친구들도 브라보키즈 파크에 와서 재밌는 게임도 하고 장난감도 많이 가지고 놀아봐요. 알겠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